이 세상에서 하나님 사랑을 제일 많이 닮은 사랑이 어머니 사랑인 것입니다. 어머니들은 아무 조건 없이 자식을 사랑합니다. 어린이들은 어머니 사랑이 없으면 제대로 자랄 수가 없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학교에 갔다 오거나 어디 나갔다 왔을 때 집에 어머님이 안 계시면 조금 불안하고 마음속이 좀 짜증이 났었습니다. 어머니는 위대합니다. 어머니가 위대한 것은 어머니가 지식이 많거나 유명해져서 위대한 것이 아니라 어머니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많이 닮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어머니날 유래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어머니날은 미국에서 안나 자비스라는 여성이 자기 어머님이 천구백오 년에 돌아가셨는데요. 어머님 돌아가신 이 주년 기념일에 동네에 홀로 계신 어머님들을 불러 모아 자기 자비로 그들을 섬기며 봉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재산도 바치고 많은 헌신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슴에 카네이션을 달아주고 또한 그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 시작이 되어 어머니날이 조금씩 소문이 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어 천구백십사 년 의회에서 결의하고 윌슨 대통령이 이날을 오월의 둘째 주일날을 어머니날로 제정을 하고 선포를 하였습니다. 그것이 오늘까지 지켜지게 된 사연입니다. 그러면 잠시 사진 한 장을 보겠습니다. 저 사진은 옴두꺼비라는 두꺼비입니다. 그런데 유난히 등이 우툴투툴해서 옴두꺼비라고 불리웁니다. 옴두꺼비는 알을 품게 되면 자기가 평소에 도망다니던 뱀한테 일부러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뱀 앞에서 약을 올립니다. 뱀도 자기가 저 두꺼비를 잡아먹으면 자기도 죽게 되는 것을 알지만 약이 올라 화가 나서 저 두꺼비를 잡아먹습니다. 그러면 저 두꺼비는 뱀 뱃속에서 죽지만 그 두꺼비 안에 있는 독이 퍼져서 뱀도 죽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간이 지난 후에 두꺼비 몸속에 있던 알이 부화해서 새끼가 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새끼는 그 뱀의 자양분을 먹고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죽을 것을 알면서도 독사에게 잡혀먹는 것은 새끼를 위해서였습니다. 비록 자신은 죽더라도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자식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결국 새끼는 어미의 희생으로 새 생명을 맞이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 어렸을 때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라는 그 놀이가 있었습니다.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이 두꺼비집 전통놀이는 이런 두꺼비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여기서 헌집은 장차 태어날 새끼를 위해서 자신의 몸을 희생한 어미 두꺼비를 뜻하는 말이고요. 또한 새집은 어머니의 희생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새끼 두꺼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을 던져 새 생명을 탄생시키는 어머니의 사랑을 노래한 것이 바로 이 두꺼비 집인 것입니다. 어머니는 자식이 성인으로 자랄 때까지 자식을 뒷바라지로 밤낮으로 노력하고 헌신을 합니다. 자식에 대한 어머니의 사랑은 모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성은 특히 여자는 약하지만 어머니는 강하다라고 빅토르 유고가 얘기한 것입니다. 아무리 무섭고 두렵고 힘든 일이라도 자기 자식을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분이 어머니인 것입니다. 내 부모를 즐겁게 하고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잠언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가정이라는 얘기를 할 때 가장 떠오르는 것이 무엇일까요? 아마 어머니의 모습일 것입니다. 어느 가정이나 가정의 구심점은 어머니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천국의 본향을 향한 마음이 있고 또한 자기가 태어난 곳을 그리워하는 고향을 그리는 마음이 있고 또한 가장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머니인 것입니다. 별들의 고향의 작가 최인호 씨는 자기 어머님이 노환으로 치매에 걸려서 대소변을 못 볼 정도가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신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어머니를 수발을 들었는데 힘들지 않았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제 어머님이 살아계신 것만으로도 저는 행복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봉사하는 그 기간을 저는 어머님의 받은 은혜의 십분의 일도 갚을 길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은 부모님이 위대해서 무슨 재산이 있어서 혹은 권력이 있어서 우리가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 힘이 없고 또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도 우리를 이 세상에서 태어나게 해주신 분이기 때문에 부모님을 존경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효도하는 자의 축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효자는 만사형통합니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잘 풀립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하였는데 십 계명 중에서 모든 것은 하지 말라로 되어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그러나 다섯 번째 계명인 이 첫 계명인 인간에 대한 첫 계명만큼은 무엇 하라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부모에게 공경하는 자에게는 놀라운 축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맨하탄에 가면 카네기홀 음악당이 있죠. 이 미국의 강철왕 카네기는 사업으로 성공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또한 효도로서 훌륭한 효자였습니다. 그의 가족이 스코틀랜드에서 미국으로 이민 와서 아버지는 아주 힘든 세일즈맨이었고요. 어머니는 열다섯 시간 이상을 육체적 노동을 하는 아주 가난한 이민 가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스물한 살에 돌아가시고 카네기는 그 이후에 사업적 성공을 얻어서 미국 제일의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혼을 안 하고 삼십 년간 홀로 어머니를 모셨습니다. 그 이유를 나중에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내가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되면 내 어머니보다 내 아내를 더욱 사랑할 것 같아서 자기는 어머니를 정심성의껏 모셨습니다. 그래서 쉰한 살에 어머님이 돌아가신 후에 쉰두 살에 결혼을 해서 육십에 자식을 낳은 것입니다. 이렇게 이 카네기는 그 이후에도 우리가 카네기 홀, 그 다음에 카네기 멜론 대학, 그리고 수많은 교회에 건축 헌금도 하였고요. 또한 그 부를 사회에 환원하였고 생각하면 부자가 된다는 베스트셀러 등 여러 책을 저술하였습니다. 성경은 부모를 공경하고 받드는 자에게는 놀라운 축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지만 성경에 나오는 요셉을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형들의 시기로 애굽까지 노예로 팔려가 갖은 고생 끝에 총리의 자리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를 판 형들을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나를 이곳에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고 하나님이라고 하였고, 또한 그는 자기 형들과 동생과 자기 아버지 야곱까지 이집트로 이주를 시켜서 자기 집안을 다시 부흥시킨 것입니다. 또 룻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와의 아름다운 관계입니다. 남편이 죽은 후에 자기 친정 모압으로 돌아가지 않고 자기 시어머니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와서 거기서 보아스를 만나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그리고 다윗의 증조모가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큰 영광을 누리는 것입니다. 또한 다윗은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단 한 가지 유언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살면 형통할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를 유언합니다. 내가 그리하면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가든지 만사형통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말씀을 순종하여 그는 아버지의 숙원 사업인 예루살렘 성을 완성을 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이와 반대로 불효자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성경에 불효자는 끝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스하스는 전쟁터에 메고 나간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기고 사망을 합니다. 그리고 이 아들의 사망 소식을 들은 엘리 대제사장은 놀라서 뒤로 자빠져 죽습니다. 그래서 그 가문이 단절됩니다. 두 아들에 대한 가정교육의 실패, 즉 하나님보다 자기 아들을 중히 여겨서 아들의 사망 소식에 놀라 그 가문이 멸족하고 마는 것입니다. 또한 다윗의 아들 압살롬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버지 다윗의 왕권을 노리고 반란을 일으켰다가 실패하여 나귀를 타고 도망가다가 이 나귀가 어찌하여 상수리 나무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압살롬의 그 아름다운 상징이었던 머리카락이 상수리 나무에 걸려 그 압살롬은 상수리 나무에 매달린 아주 민망한 처지가 됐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군대 대장 요압이 달려와서 창으로 심장을 찔러 죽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다윗은 자기 반란을 일으킨 압살롬을 잡으러 가는 군사들에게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럽게 대하라.
사무엘하 십팔 장 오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너그럽게 대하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가서 죽이지 말고 생포해서 데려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자기 아들 압살롬이 사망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은 슬피 웁니다. 내 아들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를 대신해서 죽었으면 하고 슬피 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우리나라에도 후백제와 후고구려의 싸움에서 견훤과 그 아들 신검이 부자지간의 권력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력도 세고 싸움도 잘한 견훤은 자기 아들한테 왕권을 빼앗기고 금산사라는 절에 삼 개월간 유배를 당했습니다. 그러자 이 견훤이 천신만고 끝에 그 금산사 유배지에서 탈출을 하여 오갈 데가 없어서 자기의 정적이었던 태조 왕건한테 찾아갑니다. 그래서 자기 오로지 아들에 대한 복수심으로 왕건한테 항복을 하고 조건은 내 아들 신검을 잡아다가 내가 죽이게 해달라. 후에 신검은 전쟁에 패하여 왕건한테 항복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약속과는 달리 그 아들 신검을 관직을 주고 후히 대접을 하는 것을 보고 그 견훤은 화병으로 죽게 됩니다. 이것이 부자지간의 권력 다툼에 의한 의가 상한 것으로 인한 나라가 멸망하는 케이스를 우리는 우리 역사상 알 수 있습니다. 옛부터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복을 받고 잘되며 불효하는 사람은 인생이 잘 안 풀린다고 했습니다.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말입니다. 충신이나 위대한 가문의 사람은 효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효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청와대 근처에 효자동이라는 동네가 있죠. 그 효자동이라는 동네는 그 동네에서 효자가 많이 나왔다. 대대로 많이 나왔다. 그래서 효자동이라고 이름을 지었고, 또한 우리 조상들은 그 효자들을 그만큼 귀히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 교육을 바르게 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내가 부모한테 먼저 효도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이런 말씀보다는 행동을 따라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부모한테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자식은 부모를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효는 단순한 도덕이 아니라 성경의 진리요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효자는 장수하리라. 오늘 본문 육 장 삼 절 말씀인데요. 효자가 장수한다는 얘기는 오래 산다는 얘기도 있지만 그 말뜻에는 그 이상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자녀가 잘 된다는 뜻도 들어있고요. 축복이 오래오래 대대손손 내려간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축복을 받아도 일시적인 축복은 축복이 아닌 것입니다. 효자는 당대의 축복도 받지만 그 축복의 대가 오래 몇 대를 이어나가는 것입니다. 옛날에 우리 고려장이라는 풍습이 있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먹고 살기 힘들 때에 어떤 아들이 자기 어머니를 지게에 지고 깊은 산속으로 고려장을 하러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도착을 해서 어머니를 내려놓고 음식과 물을 드리고 이 음식물 드시고 평화롭게 생을 마감하시기 바랍니다. 인사를 하고 내려오는데 같이 따라갔던 아들이 아버지가 거기다가 지게를 두고 올리니까 아빠 저 지게는 왜 두고 가세요? 가지고 가세요. 그러니까 네가 지게는 두었다가 뭐 할래? 그러니까 이, 이 다음에 아버님이 늙으시면 그때 쓰려고요. 그 말을 듣고 아, 아버지가 회개하고 어머니를 다시 지게에 메고 집으로 모시고 와서 돌아가실 때까지 잘 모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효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모님께 효도를 하려면 부모님하고 추억의 관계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 부모님과의 추억의 관계를 어떻게 만드느냐? 한자어에 이 효자를 보면은요, 늙을 노자에다가 그 밑에 아들 자자입니다. 이 옛날부터 부모님을 업어드리는 것을 우리는 옛날에 큰 효도로 알았습니다. 오늘로 얘기를 하면 어디 여행을 같이 가고 또 어디에 모임이 있을 때 같이 모시고 가는 겁니다. 즉 시간을 같이 보내는 것입니다. 여행을 그럼 왜 하느냐? 초보 여행자는 자연을 보고 옵니다. 중급 여행자는 가서 사람을 만나고 옵니다. 그러나 고수 여행자는 가서 추억을 만들고 옵니다. 우리가 왜 어떤 사람, 어떤 인간이 행복한 인간일까요? 에피소드가 많은 사람, 또 사연과 추억이 많은 사람이 기간과 상관이 없이 아름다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부모님과 좋은 추억의 관계를 많이 만드신 가정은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도 서로 영적으로나 교제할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과 추억을 만드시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용돈을 두둑히 주시기를 바랍니다. 연로하신 부모님이 가장 좋아하신 선물이 무엇이냐는 앙케이트 조사에 캐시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주변한테 뭐 어머님이나 누구 선물 뭐 드리는 거를 제가 뭘 드릴까요? 그러면 저는 주저없이 오십 불이든 백 불이든 당신의 형편과 처지에 맞게 캐시를 드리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연세를 드셔서라도 지갑에 돈이 두둑해야 그 돈이 어디 가겠어요? 손자나 손녀한테 가고 돈이 돌고 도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용돈을 많이 드리기를 권유해드리고요. 세 번째로는 부모님이 원하시는 것을 해드리기 바랍니다. 내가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내가 원하는 것이 있고 또한 부모님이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것을 알고 잘 채워드려야 합니다. 옛날에 부산에서 아내를 잃고 이십 년간 혼자 사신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그 이 할아버님이 한 달에 한 번 정도 서울에 올라오는데 처음에는 올라와서 아들 집에 계속 머물고 아들과 교제를 많이 가졌습니다. 그러면 이 아들은 오시면 먹을 거를 좋은 음식해서 사드리고 또한 여행도 시켜드리고 아주 지극정성껏 모셨는데 어느 시기부터는 아들한테 안 가고 자꾸 사위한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이 좀 섭섭한 마음이 들어서 아니 왜 아버님 제가 뭐 섭섭하게 해드린 적이 있느냐, 왜 이렇게 사위한테 집에 가서 많이 사시느냐 했더니 이 아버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는 좋은 음식과 좋은 곳을 나를 구경을 시키지만 사위는 나를 경로당에 가서 말포시댁에 동네 할머니도 소개시켜드리고 또한 할머니와 교제할 수 있는 시간도 주고 용돈도 주고 그런 여건을 마련을 해준다 이거죠. 어떻게 보면 상당히 그 자기 아버님의 외로운 남은 인생을 잘 보살펴 드리는 것이 더 효자일 수 있습니다. 자식은 자식이 원하는 방법으로 효도를 했지만 우리는 부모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빨리 감을 잡아서 부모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효도를 해드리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분은 이렇습니다. 아, 자기가 결혼을 한 이후에 물론 교회에도 십일조를 드리지만 부모님에게도 사랑의 십일조를 자기 형편과 처지에 맞게끔 드린다고 합니다.
우리가 유교는 돌아가신 다음에 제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제사를 강조합니까? 제사를 잘 지내고 돌아가신 부모님에 대해서 정성정의껏 우리가 제사를 지내야만 내가 현세에 잘 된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심으로 목적이 돌아가신 부모님한테 제사 드리고 공경하는 목적이 내가 잘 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현세에 살아계실 때에 잘 하라고 효도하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효의 종교인 것입니다. 그래서 십 계명 중 오 계명에도 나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가 돌아가신 이후에 효자가 많다고들 얘기를 합니다. 돌아가신 후에 후회하고 제사 지내고 잘 지내는 것보다 살아계실 때에 한 번 더 찾아뵙고 문안드리고 부모님과 좋은 추억을 만드시는 오아시스 선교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어머님을 통하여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부모를 공경하면 땅에서 잘되고 성공하여 장수한다는 성경의 말씀을 믿사옵니다. 이 축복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마음 허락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뜻이 땅의 육신의 부모와 하늘의 부모를 생각하게 하옵시고 우리의 삶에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부모를 생각하는 마음에 범사가 잘되고 만사 형통하는 길을 열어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